여기서 left. 여기서 left. 저기 반짝.
아, 여기 이렇게 유명한 데가 있는지 몰랐어요. 그죠?
100년이 된 아이스크림 가게. 그리고 이게 이 주인장께서 6.25 참전용사라고 하시네요. 그래서 바닷가 갔다가 집에 가는 길에 꼭 들려야 할 곳 중에 한 곳을 가고 있습니다. <laughs> 줄 엄청 줄 대박이다, 대박 줄.
맛있는 거 기다리는 거는 즐겁다 그랬잖아요.
아, 뭔가 나오는데요?
You get me a card? 이쪽쪽 가서 우리 사진 찍게. 자, 이리 와봐. 뺐지?
아니, 아이스크림을 이렇게 뭐라 그러죠? 도시락처럼 이렇게 싸는 처음이에요.
거기에 보통 이제 휘프크림하고 뭐 들어오는데 휘프크림 들어가 버리면은 너무 달아버려. 그래서 내가 뺐어.
응, 짭새.
그거 뭐 사진 만들어준다고
어?
온갖 종류의 과자들. 야, 아이들이 정말 좋아하겠습니다. 이거는.
마무리 인사하고 가.
진짜 이 가게는 아이스크림 천국도 천국이지만 이 보세요. 아이들이 좋아할 만한 뭐 카라멜 종류, 사탕 종류, 인형 너무너무 많은 것들이 가게로 같이 레스토랑하고 같이 겸하고 있습니다.
우리 그 어렸을 때 불량식품 가게 있잖아요. <laughs> 그거랑 비슷한 것 같아요. 근데 여기가 미국이라는 그 차이만 있는 것 같은데, 아주 뭐 맛있고 사람들도 막 즐겁게 하고 애들 너무 많고 뭐 어른들은 거의 뭐 아이들 얼굴처럼 하고 맛있게 즐기네요.
저희도 또 오늘 아이스크림도 먹고 여기서 동심의 세계로 돌아가서 맛있는 또 저녁을 먹도록 하겠습니다.
우리는 밥 먹으러 갑니다 이제. 바이바이. 뿅.